일본의 영웅이 된 한국인. 이천일 년 일월 이십육일 저녁 일곱 시 십육 분 도쿄 제이알 야마노테선 신오쿠보역 승강장. 술에 취해 선로로 떨어진 일본인 승객을 구하기 위해 귀가 열차를 기다리던 이십육 세의 이수현은 망설임 없이 선로로 뛰어들었습니다. 이를 본 사십칠 세의 일본인 사진작가 세키네시로도 선로로 뛰어들어 구조를 도왔습니다. 안타깝게도 선로 사이의 구조물로 인하여 몸을 피할 공간이 없었고 세 사람은 정지하지 못한 열차에 부딪혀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일본에서는 이 사건 이후 스크린도어와 지하철 선로에 대피 공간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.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매년 일월 이십육일 신오쿠보역에서는 신주쿠행 열차가 도착하면 대기하던 일본인들은 묵념을 한다고 합니다. 그가 구하려 한 건 일본인이었지만 그가 실현한 것은 국경을 초월한 인류애였고 그가 꿈꾸던 건 우리나라와 일본의 화해와 교류였던 것 같습니다.